안녕하십니까. 나주시 새마을 현장 뉘우스. 자, 오늘은 나주시 새마을 부녀회에서 진행하고 있는 독거 어르신 115명에게 제공하고 있는 밑반찬 봉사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바로 현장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지금 현장에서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는데요. 지금 밑반찬을 담을 용기를 싣고 있는 장면을 보고 계십니다. 자, 열무김치를 맛있게 담기 위해서 우리 회장님들께서 맛있게 조리를 하고 있습니다. 무도 썰고 생선튀김을 맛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생선 요리까지 준비를 하고 있는 우리 회장님들의 분주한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너무들 바쁘게 움직이시고 계셔서 저도 바로 현장에 우리 회장님들을 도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나주시 새마을 부녀회 화이팅입니다.